보리수가 정말로 찢어지게 달려버렸습니다. 보리수 한번 달린 거 보세요. 야, 보리수. 체리가 이렇게 달렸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보세요. 가지가 막 다 늘어져 버리고요. 아유, 어. 엄청나게 달려버렸어요. 가지가 이렇게. 이야, 이게 보리수 많이 달리게 하는 방법은 이게, 이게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보세요. 제가 유박 퇴비를 여기다가 한 포씩 줘버렸어요. 한 포. 한 나무당 한 포씩. 그랬더니 저쪽에 저희 집이 이게 새나무가 있는데 새나무 다 이렇게 찢어지게 달려버렸어요. 어, 퇴비를, 유박 퇴비를 한 포씩 줘버렸더니 이거 아로니아, 올해 아로니아도 엄청 달려버렸어요. 근데 체리는 안 달렸어요. 체리, 자두, 뭐 사과, 또 사과는 좀 많이 달렸어요. 해보세요. 아이고, 보리수 완전히. <laughs> 저 보세요. 이게 한 칠 년 됐거든요. 칠 년생인데 보리수는 이렇게 많이 안 커요. 내가 막 가지치기 다 해버리니까 옆에 나온 건 다 가지치기 해버리거든요. 음, 그리고 유박 퇴비만 여기다 내가 한 포씩 줘버렸거든요. 이렇게요. 유박 뺑 둘레로 한 포. 그랬더니 야, 이렇게 막 찢어지게 달려. <laughs> 보리수. 보리수 맛도 좋아요. 맛도 또. 어. 맛도 되게 좋아요. 음. 음. <laughs> 보리수가 탄닌 성분이 있어서 혈압, 심장 뭐 다 좋다고 하네요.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 가지고. 음. 아우, 맛있어요. 새콤달콤하니. 이렇게 한 움큼씩 따가지고 그냥 이게 입에다 털어 넣어버려요. 막 찢어지게 달려.